그 백수랑이 혹시 친구가 몇 명?
저 2명이요.
이번 기회에 친구 4명 더 만들어. 예.
그러면 내년에 제 생일 파티 오실 거예요?
다 가! 야, 오늘 <laughs> 백설량 생일 파티 오늘 친구 돼서 다 가! 그러니까 결국은 내가 봤을 때는 도현님, 스나랑님, 감블러님, 백설량님, 뭐 탑에 뭐 뽑는다면 강소연님, 뭐 이 정도잖아요. 그쵸? 효율로 보면 원딜 백상일 말도 꺼내지 마세요. 지금 전략자잖아요. 도현님하고 스나랑님이 누구나 원하는 매물이야.
침착맨님, 침착맨님, 이제 지기만 해요.
그러면 종수씨 오셨어요?
내가 딱 기다리고 있어.
아, 종수씨는 나 뭐라고 못할걸? 종수씨는 마음이 약해질걸? 마지막 순간에.
아니요?
내 등에 칼 꽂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종수씨가?
마지막을 위해 아껴두고 있는 건데요.
아, 못 꽂을 것 같은데?
근데 제가 잠깐 보다가 자다 일어나서 심심해서 들어와 봤는데 간단합니다.
예.
자나 때는 팀원 잘 뽑는 게 다예요.
아, 선배님이군요. 이제 보니까.
예, 저 우승도 한 사람이잖아요.
몇 번 나갔죠?
저 3번 나갔죠.
아, 3번 나가서, 와, 뭐 끝났네요, 사실상.
우승 1회, 준우승 1회. 예. 메라도 우승 못했어요.
아, 메라님도.
예.
그러면은 종수씨가 봤을 때 이거 어떻게 뽑는 게 가장 좋을까요?
예. 일단 봤는데 침착맨님이 뽑으신 라인이 원딜이나 top이나 정글 셋 중에 하나일 거잖아요.
그쵸?
정글이 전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건 모두가 그렇게 생각해요.
아하, 모두가 그렇게 생각해요?
네, 철준아님.
예.
제가 아까 하시는 말 못 들었어요? 다시 정리를 해드릴게요.
아, 안 들었죠. 내가 네 방송만 보고 있겠어요? 자다 왔는데.
미드 정글이 무조건 좋잖아요. 팀 게임에서 무조건 중요하잖아요.
그쵸, 그쵸.
미드는 다이아로 도배가 돼 있고 시작을 하기 때문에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면 정글이 남았죠.
그쵸, 그쵸.
근데 정글이 또 2강 2약이에요. 풀풀 실실이에요.
예, 예,
골드도 없어요. 근데 쌍배님이 골드급이라는 소문이 있어요.
예.
그러면은 이제 도현 스나랑님한테 올인이 될 거 아니에요.
그쵸.
이거를 비껴갈 방법이 있냐 이거예요.
포인트를 많이 쓰는 거예요. 자본주의잖아요. 침착맨님이 얼마에 팔리냐가 중요하거든요. 만약에 침착맨님이 브론즈에서 비싸게 팔리면 다른 분들한테 포인트를 못 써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나한테 5포인트 정도는 쓰겠다. 10포인트 이상 쓰면은 같이 죽자는 얘기예요.
아니요. 제가 방송할 때 이제 저희 방 시청자분들의 어떤 분석이나 아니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침착맨님이 지금 서포터에서 상당히 괜찮은 매물인 걸로 평가받고 있거든요.
진짜 이건 잘못 생각하는 거예요.
본인 생각과 팀장들의 생각은 다를 수 있어요.
진짜로. 진짜 멍청한 생각이에요, 이거는.
그래서 그러면은 뽑힌 다음에 팀장님한테 가서 말씀하세요. 이 멍청한 놈하고.
그건 해야 돼요. 그건 무조건 해야 되고, 저는 지금부터 분석을 시작했지만 백설량, 강소연 이렇게 묶입니다.
<laughs>
이 두 분이.
아, 백설양 강소연. 둘이 아카츠키 시너지 나요.
백설량님이 잘하는데 원딜 라인에서 제일 원하는 카드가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좀 적게 쓴 포인트를 강소연님한테 쏟을 수가 있어서 강소연, 백설량님이 같이 묶인다고 봐요, 저는.
예. 강소연, 백설양.
그럼 두 분이 알고 있고 시너지가 있습니다. 거기에 정글에 쌍배님, 강소연 쌍배, 미드에 뭐 악어님이나 뭐 제너님이 계시고, 요 하면은 이제 좀 느낌이 있잖아요.
예.
그쵸?
예, 예.
각 라인에서 좀 최대한 좀 버티면서 좀 갈 수가 있고 이제 한타 phase까지 갈 수가 있잖아.
네. 그쵸. 짱배님이 그건 잘해요. 그러니까 완전 찍어 누르는 건 안 되지만 안정적으로 한타 포지션에서 요거 포커싱은 잘해요. 그래서 든든합니다. 근데 침착맨님이 제가 이제 어차피 침착맨 쪽 이제 조추전 화해야 되죠. 12분 남았잖아요.
예.
제가 마무리를 딱 든 생각은 뭐냐면 본인한테 포인트가 많이 쏟아오게 되면은 어차피 남은 포인트가 많이 없잖아요.
예.
그래서 이런 거 별로 고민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냥 예.
조언이 야무지네요.
예, 그럼요. 이거 신경 쓸, 이렇게 막 고민하고 열심히 했는데 그대로 안 되면 괜히 만약에 같은 팀원이 된 분이 침착맨님 방송을 다시 보기 했을 때 약간 섭섭할 수 있어.
아니, 예.
어? 내 얘기를 안 했네? 나랑 같은 팀이 되기 싫었나 보네? 이럴 수 있기 때문에 안 하는 이만 못하다.
예. 왜 섭섭해? 다 언급했는데.
다 언급했는데 선호하는 픽이 있고 좀 덜한 픽이 있었잖아요.
이거는 제가 선호하는 게 아니라 이건 객관적으로 분석이 된 표예요. 이건
그 객관적이 더 섭섭한 거예요.
그래요? 아니, 티어로 고르는데 왜 이게 섭섭해?
예. 그게 인간입니다.
아, 내가 인간을 몰랐구나.
그렇죠. 남 놀릴 줄만 알았지 다른 사람의 배려가 부족했어요.
아, 삼국지 게임에서 병사 5천 있으면 그걸 숫자로만 봤지 하나하나 가정이 있는 가장으로 생각을 안 했구나.
정확해. 예. 그렇죠. 조조 같은 놈아.
빌어먹을. 근데 다 이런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첫 번째 경매가 끝나면 입찰이 된 선수들이 두 번째 경매를 이어서 진행을 합니다.
마지막에 뽑혔으면 좋겠다.
자, 이런 식으로 같은 방법으로 좀 주목될 만한 선수가 있을까요?
고르는 것도 고역이야.
저는 정글 쪽이 조금 예, 좀 그러니까 보통 이제 서포터 쪽 보면은 뭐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도찐 개찐이거든요.
정글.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내 말이 그 말이야.
원딜 같은 경우에는 뭐 따요니 돌리기다 뭐 이렇게 <laughs> 평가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데 예.
아, 제가 사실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롤 하는 걸 제가 한번 봤어요. 근데 이 친구는 진짜 롤에 재능이 없구나. 제가 이런 얘기를 실제로 방송에서 한 얘기가 있거든요. 근데 이번에 좀 같이 하게 됐는데 열심히 연습하더라고요. 일단 정글보다 나은 게.
자, 다음 선수는 바로 제넌 선수입니다.
아, 네, 제노 선수는 이전에 자나떼 또 참여를 한 경험이 있고 오더가 굉장히 좋아요.
재난 선수.
본인 플레이 할 거 다 하면서 오더도 전부 다 내려주고 있고 계속해서 지금 주력 챔피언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이런 사람이 중요해요. 팀게임 할 때 오다가 되냐 안 되냐가 중요해.
엄청 많은데 할 줄 아는 챔피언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게 진짜로 커.
대회에서
제넌 선수의 하이라이트 영상. 자, 역시 말씀해 주신 것처럼 판테온을 좀 플레이하고 있죠.
잡고 싶은데 이거. 근데 이거 쓰면은 저거 100% 저거 그거 각 노리고 있거든? 어, 잠시만.
저 궁각을 보고 있는 것 같은데 bottom 쪽이에요.
쐐크!
라인은 당겨져 있어서 좋죠.
네.
앞비전 썼잖아. 앞비전 썼잖아.
자, 갑니다.
일단 저걸로 잡고.
긁어버렸어.
자, 와서
오.
나이스!
바드까지 끊어냈습니다.
이거지!
깔끔합니다. 네, 여기서 바로 나오네요.
어?
특징이 있는 게 일단 롤 방송할 때는 전제가 중요해요.
근데 그냥 깔끔한데? 그냥? 너무 깔끔한 건가?
예.
저 솔직히 말씀드려도 될까요?
네네.
여기가 제일 높은 티어의 미드잖아요. 미드가 제일 높죠.
네.
맞아요.
근데 제일 높은 사람들의 하이라이트가 응? 이게 끝이야? 이게 하이라이트야? 전 이 생각이 들거든요.
아.
솔직하게 얘기해서. 그러면 다른 포지션은 도대체
야, 러너 선생님 할 말은 하네.
어?
어떤 영상들을 봐야 되는 거예요?
아, 이게 사실은 골드분들이 보셨을 때는 이 당연한 플레이가 되게
할 말은 해. 그냥 총대 메고 그냥 골고다 언덕으로 가네 그냥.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경매를 해봐야죠. 아직 그 다음 포지션은 이제 저희가 랜덤으로 뽑아드려야 돼요. 우리 러너 해설이.
아, 제가요?
네.
오.
정글!
어, 미친!
아, 이러면 포인트가 많이 나가겠는데.
제가 잘 뽑았죠?
진짜 잘 뽑았어.
와, 미드랑 정글이 벌써 나왔어.
제가 이런 거 원래 잘 뽑아요. 약간 컨텐츠 잘 되게.
최고의 스타트. 지금 미드가 정글 뽑는 시나리오가 제일 지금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야, 그러면 나머지 다 그냥 쭉정이 점수 바뀌었어요. 나머지 라인.
이렇게 되면은
쌍배 선수의 하이라이트 영상 만나보시죠.
혹시 jungling 하는 거를 하이라이트로 주시진 않았겠죠?
저 방금 계산한 것도 서로 보지 않아요. 방금 진짜 뽀로가 아니에요.
일단 상대 정글이긴 하거든요.
계산한 거.
예.
제 자신이 자랑스러워.
아, 설마 카정한 거를 하이라이트로? 전 이제 약간 제작진에 대한 믿음이
과연
심술
없어졌습니다.
이런 거 할 줄 알고.
충전되죠?
의심을 하기 시작했어요.
저는 못하리라고.
갱 가나요? 가요.
자, top쪽을 찔렀어요.
오, 오,
나우스 찔렀고 살짝 뒤로 빠졌다가
오.
궁 쓰고 나와서 포탑 먹으러 왔고 쉔궁을 여기서 왜 쓰?
어우. 자, 아직은 못 잡았는데,
아, 역시 이럴 줄 알았어요. 이럴 줄 알았어요, 제가.
이게 하이라이트.
이러면 누가 낙찰합니까?
심술 풀렸죠?
와, 쉔 방금 마지막 찔린 거 보셨죠?
심술 게이지 충전에다가 그냥
예.
엔터 벌써 쳤어요?
<laughs>
근데
저는
순간적으로 러너님 심술 날 뻔했어요.
이거는 상대가 잘못이 아닌 게 상대에서 궁 쓴 다음에
어, 뭐야 이거 쉔이 잘한 거 아니야?
그러면 우리 코딩형 정글러 쌍배 선수의 경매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쌍배 선수의 입찰을 희망하는 분은 자, 5포인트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경매 시작합니다.
제넌 5.
오! 빨라요!
오,
아, 제너님 전략적이야.
제논 5.
좋아.
유찰될 확률이 95라고 했는데 바로 일단 5포인트가 사용이 됐습니다.
이거 5포 5.
제논 5포인트. 제논 5! 제논 5! 자, 이렇게 해서 쌍배 선수는 제논 선수가 5포인트 낙찰했습니다.
아니
순당무님은 감블러님 올인할 생각인 것 같은데?
뭐야?
아, 서폿이요.
아, 진행이 빠르겠네요.
그러면 내가
네, 서폿이
네.
원딜 아니면 top을 가져오겠네요.
나오자마자 일단은 누둥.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이 라인으로 만약에 들어간다고 쳐.
좋습니다. 자, 그러면 순서 바로 만나볼게요.
스나랑 과로사
이번에
네네네.
침착맨 들어가고 나머지에 그럼 따윤이잖아.
러너님이 자, 순서 부탁드리겠습니다. 뽑아주세요.
일로 가면 안 돼.
그러니까
무조건 막어. 여기는 무조건 막어. 스나랑
루다님이
이분이 제가 봤을 때 인기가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라인 막아 안 가면 돼. 스나랑 팀만 안 가면 돼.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laughs>
원래 서포 유저예요.
원래 서포트.
원래 서포.
이거는 무조건 따윤이야.
유저이시고 지금 아,
이거는 막아야 돼.
<laughs> 하이라이트 영상 만나보겠습니다.
침착맨님.
뭐다? 감사합니다.
위쪽까지 올라와 있는 모습이에요.
나 여기 스킬도
오?
야, 이걸?
야.
자, 끌고 한번 쓸었습니다.
브론즈 같지가 않은데요?
자, 다시 한번 끌고 밀어내고
네. 자, 야스오 쪽 지금 어그로를 먹어주고 있어요.
다시 한번 끄나요? 끌고 밀고
네.
야.
랜턴 전멸 다시 또 끌고 밀고
또 끌고? 오?
야, 진짜 오래
아, 이거 잘했다.
일단은 <laughs>
버텼는데요? 입찰을 원하는 선수는 5포인트부터 입찰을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이 침착맨에 500포인트를 쓴다.
방배 20.
아,
와,
자, 도현 30.
도현 30.
오, 좀 레이스가 달려지는데요.
쌍배 100.
네, 자 100포인트까지 일단 올라왔습니다. 자, 쌍배 선수가 침착맨을 100포인트, 100포인트, 100포인트.
후원 감사합니다.
쌍배가 100포인트로 침착맨을 낙찰했습니다.
그지?
오, 전 나쁘지 않다라고 봐요.
저도 잘 합리적인 가격에
강소연님 무조건 가져와야 될 것 같은데?
맞아요.
네, 입찰을 한 게 아닌가.
네, 그러면 바로 네, 우리 서포트 네, 라인의 선수들 인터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시공 라인에서는 좌장의 역할을 담당하고 계셨던 분입니다.
무조건 우리는 백설량님 가져오겠네.
우리 침착맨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침착맨입니다.
네, 침착맨님.
예.
네, 쌍배 제넌 이렇게 팀이 좀 합류를 하셨어요.
예.
어떠십니까?
마음에 쏙 들어요. <laughs> 아, 전 진짜 우리 팀원, 쌍배님하고 제너님, 진짜 대단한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이유도 좀 들어볼까요?
뭐, 이유가 뭐 있어요? 롤 할 때 뭐, 잘하니까 대단한 선수라고 생각하는 거죠.
<laughs> 알겠습니다.
대회 강해요, 쌍배님.
네. 네?
대회 강하시다고요, 쌍배님.
아, 벌써 킹 받으신 거 아니시죠?
아, 화 안 났어요, 저.
<laughs> 네.
<laughs> 아, 진짜 저 진짜 마음에 듭니다.
아, 네네네.
네. 자, 우리 침착맨님은 이제 top laner 중에 좀 마음에 드는 네, 선수 누가 있을까요?
저는 다 마음에 들어요. 뭐, 굳이 꼭 골라야 되나요?
그래요? 네, 좀 골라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굳이 고른다면은 강소연? <laughs> 예,
와, 진짜 오래 생각하시네요.
제가 봤을 때 강소연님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
굳이 생각하면 강소연님.
강소연 선수, 뭐 좀 가장 티어도 높으시고 하니까요.
예, 예. 그 티어는 거짓말을 안 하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사실 저희가 이제 홍삼을 보내드린 이유 중에 하나가 저희 또 자나 때 처음 참여하시잖아요.
맞죠.
예.
저희 일정이 굉장히 기니까 좀 의무감으로 매일 1일 1 홍삼 부탁드리겠습니다. 쓰러지면은 큰 사고 나거든요.
아, 홍삼 보내주셨어요?
네. 아직 못 받으셨나요?
예.
네, 아무래도 이제 연령대 부분들에서 저희가 고려를 하다가 이제
아.
아, 이 노인 공경이에요?
홍삼이 가장 이제 좋겠다 해가지고 침착맨님, 네?
노인 공경.
아, 그런 게 아니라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체력 보충을 좀 잘 하셔야 돼서 침착맨님이
아,
야.
그 2주간의 일정을 잘 무사히 치를 수 있도록 좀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진짜 인벤 방송국만한 방송국이 없어요. 진짜 이거 다른 방송국에서 좀 배워야 됩니다. 어떻게 이게 출연자분들 이거 뭐 홍삼까지 챙겨주는 데가 어딨어. 야, 고맙습니다.
아, 진짜 진심으로, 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침착맨님. 네.
AMD 최고, 라데온 최고, 라이젠 최고, 자나떼 최고.
혹시 뭐 시킨 거 아니죠?
아니요, 저 마음에서 우러나서.
누가 해달라고 부탁을 했나? 네. 와, 강소연.
오, 벌써부터?
자, 첫 번째 맵을 강소연 나왔습니다.
야, 이거
침착맨 355포인트.
침착맨. 아, 야, 이 밑으로 다 죽어.
와, 300. 아.
야, 왼쪽 팀 다 날라갔거든요.
그럼 끝났죠? 자, 355. 아, 아니죠.
자, 이러면 예, 남았어요.
예, 한 번 더 있습니다.
예, 김갑주 팀이
네, 김갑주 팀.
못 가져와.
자, 어떻게 하실 건지.
아, 어차피 감블러님 못 갖고 오면 끝이야.
자, 이거 한번 세 번 외치시죠.
네, 자, 일단 레이스를 안 하시는 것처럼 보이고 있으니까 바로 세 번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355에서 530까지는 그냥 똑같아요. 같은 금액이야 그냥.
자, 침착맨 355포인트, 355포인트, 355포인트로 침착맨이 강소연을 데려갑니다.
길게 갈 필요가 없어 경매가.
예, 백설양.
백설량님.
백설양 선수도 뭐 엄청난 인기 매물이죠. 그럼 바로 백설양 선수의 경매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입찰을 원하는 분들은 5포인트부터 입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강소연 95포요.
네, 끝났네요. 자, 축하드리겠습니다. 강소연 선수가 백설양 선수를
야,
네.
낙찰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야, 우리 제넌, 백설양, 침착맨, 쌍배, 강소연 선수가 포진되어 있는 네 번째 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백설양님 먼저 만나볼게요. 안녕하세요. 아무도 안 계세요? 네, 잠시 시간이 아, 계세요?
백설양, 백설양.
아, 여보세요?
근데 왜 아무도 말을 안 해줘요?
안녕하세요, 백설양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벌써부터.
<laughs>
누구? 아,
아, 예.
아, 네.
역시 bottom은 하나죠. 그럼 우리 바로 이어서 침착맨님 만나보겠습니다.
아니요.
침착맨님!
예, 안녕하세요.
우리 침착맨님은 좀 누굴 얻으신 것 같습니까?
예. 뭘 얻어요? 제가 제일 그 꼬랩인데. <laughs> 그냥 다 왕 같은 존재죠, 제 눈에는.
아, 다 왕 같은 존재다.
뭐 굳이 삼국지로 뭐 비유를 하자면 지금 뭐 그 강소연님 같은 경우는 이제 플래티넘 아닙니까?
네.
top에서 유일한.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 어떤 든든한 좀 제갈량 그 한중에서 올라가는 느낌이고, 제너님은 이제 한중에, 아니 그 형주에서 올라가는 관우 느낌으로 해가지고, 쌍배님이 유봉 그 보급을 딱 맡으면서 백설량님과 침착맨 제가 합비로 진출을 하는 거죠.
아, 예. 관우. 유봉?
이렇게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이상적인 그 천하통일의 각이 아닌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합계도 진출. 야. 알겠어. 어쨌든 굉장히 그 좋은 그 동료들을 얻었다라고 좀 전체적으로 평가를 해주시는 것 같은데요.
예.
침착맨님은 어떠실 것 같아요? 우리 백설양님이 굉장히 깍듯하게 모시고 계시는데 그 bottom의 호흡은 좀 어떠실 것 같습니까?
예. 일단 백설량님은 그 감블러님하고 같은 티어 아닙니까?
맞습니다.
아, 그러면은 뭐 짱이지 뭐. 무조건 따라가는 거지. 그리고 강소연님하고 그 백설량님하고 그 시너지 있잖아요. 합을 많이 맞추셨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호흡이 좋죠.
그럼 뭐 게임 끝난 거 아니야? 이거 우리 팀 제일 강한 것 같아요.
아, 우승각이다.
예.
알겠습니다. 자신감이 대단하시네요. 네, 알겠습니다. 침착맨님도 뭐 이런 템포 충분히 따라가실 수 있는 거죠?
예. 그 저는 백설량님이 들어가라면 들어가고 빠지라고 하면 빠지고 무조건 그 백설량님의 그 어떤 개라고 해야 될까? <laughs> 개가 되겠습니다.
개가 되겠다고.
예.
견마지로를 다 하겠다.
그렇죠. 좋은 뜻인데.
알겠습니다. 자, 멋진 모습 기대하겠습니다.
견마지로.
침착맨님.
예, 견마지로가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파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네, 모든 팀들 다 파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백설량 화이팅!
감사합니다.
보통 저 대회를 처음 참가해봐서 그런데 매일 연습하나요?
아니요, 매일 하진 않고 보통 일주일에 한 세네 번은 하고 누구 안 될 때는 또 이렇게 대타 껴서도 하고요.
아, 네, 매일은 아니고.
아, 이게 근데 그 선생님들이 그 보통 이제 다 저녁 시간대 그 연습을 하지 않습니까?
아, 저는 만약에 bottom 듀오 연습하면 제가 그 패턴을 아침형으로 바꾸겠습니다.
와!
이야, 나이스.
저도 아침이 좋아요.
아, 그래요?
네.
그래요?
아, 저는 11시부터 5시까지 하는데 그 선생님들은 언제가 보통 주 시간대죠?
저도 그 시간 괜찮아요.
아, 저도 2시부터 8시까지 합니다.
저도 괜찮아요.
아, 2시부터 8시.
우리 다 좋네.
아침 방송입니다.
아침에 하시네.
아, 그러면 겹치는 시간이 2시부터 그다음부터 계속 겹치나요?
네?
4시가 다 겹치는 시간 아닙니까?
한 4시?
네.
4시?
아,
네, 4시가 하시.
한 4시?
4시부터 겹쳐요, 4시부터? 자, 16일 날, 내일. 시간이 다 되시나요? 16일 날?
제 생일입니다.
어!
그날은 좀 저를 자축하는 날이기 때문에
친구 많아요?
음.
친구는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아, 그렇군요.
아니, 근데 원래 생일날 방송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러면 16일 날 휴방을 해야겠네.
근데 생일날 이렇게 팀들이랑 같이 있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그지? 그게 가장 뜻깊죠.
아니, 휴방하셔도 돼요. 아니, 진짜 휴방하셔도 돼요.
그게 뜻깊어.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 괜찮아요. 아, 휴방하라고요?
생일 파티 하고 싶어요?
<laughs> 네?
생일 파티 하고 싶어요?
굳이 그렇게까지는 하고 싶지 않아요. 네.
아, 생일 파티! 제너님 생일 파티.
아니, 근데 제너님, 저 진짜 궁금해서 그러는데 생일 파티 원래 방송 켜서 투수들이랑 하는 거 아니에요?
예. 친구가 많으시대.
원래 그런가요? 그 백수랑 혹시 친구가 몇 명이신 거예요?
저 2명이요.
<laughs> 이번 기회에 친구 4명 더 만들어.
그러면은 저는 그런 네.
예.
그러면 내년에 제 생일 파티 오실 거예요?
다 가! 야, 오늘, <laughs> 백설량 생일 파티 오늘 친구 돼서 다 가! 근데 4등 되면은 못 갈 수도 있어.
아니, 4등 되면 내가 봤을 때 그냥 바로 똥 날 수도 있어요.
예. 예. 무조건 결승전은 가야 친구가 될 수 있어요.